중요한 이야기니까 1분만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저는요, 정말 골프 여러분들과 오랫동안 소통하고 싶거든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왜? 관절보궁을 먹고 있거든요. 저는 관절보궁을 먹으면서 오히려 더 부드러운 스윙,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관절보궁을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관절보궁의 보, 주원료 MSM과 부원료 17가지 전통원료 함유, 기능성 원료 MSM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관절 통증 감소 확인. 관절보궁의 궁, 주원료, 개별인 적용 원료, 보스웰리아 추출물 등 복합물과 부원료, N-아세틸글루코사민 함유, 기능성 원료, 보스웰리아 추출물 등 복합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관절의 뻣뻣함 개선 확인.
관절에 활력을 주는 자신감, 지금 전화주세요. 관절, 이젠 관절보궁.